오늘은 KD12 리뷰를 찍으러 가는 날입니다. 하고 가겠습니다. 네, 마스터욱 매장은 이렇게 지하에 있습니다. 지하에 있어서 지하 생활을 하고 있어서 밖에 날씨를 잘 몰라요. 예, 오, 예, 바깥으로 나간다. 날씨가 되게 좋을 줄 알았는데, 헐, 오늘 옷도 별로 두껍게 안 입고 왔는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설마 또 추운 거 아니겠지? 리뷰할 때는 이제 야외에서 하는 게 사실은 좀 저희 입장에서 좀 영상이 좀 나름 좀 간지나게 나온다고 생각해서 테스트는 실내에서 맨날 하지만 정작 리뷰 촬영은 밖에서 하는데 날씨의 영향을 사실 많이 받는 게 사실이에요. 예. 제가 최대 영하 1도에서도 한번 찍어본 것 같은데 그 다음날 감기 걸려갖고 죽을 뻔했습니다. 예. 아우, 예. 아, 예. 마스터욱 전용 코트에 나왔습니다. 보시면 저희 리뷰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전산에서 쓰고 있는 바로 그 코트입니다. 그리고 이 블라인드 세이브라고, 예, 이제 홍콩에서 보내온 헥스패드 보호대인데 이게 NBA 선수들도 신고 있고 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찰나에 이 제품을 지금 받아서 제가 또 테스트 중이니까 열심히 또 신어보고 입어보고 제가 또 하여튼 남기도록 하고요.
A few moments later.
평소에는 제가 이런 모습으로 <laughs> 촬영을 보통 마칩니다. 예. KD 신고 솔직히 많이 뛰었거든요. 많이 뛰어보고 드디어 KD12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농구화 리뷰 마스터욱입니다. 예, 오늘은 간만에 현장감 있게 밖에 나와서 직접 촬영을 하고 있어요. 오늘의 농구화 리뷰는 많은 분들이 당연히 기다리셨던 KD12입니다. 케빈 듀란트 12번째 시그니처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슈퍼스타의 시그니처인데 나이키에서 10만원 후반대 발매해주는 가장 좋은 녀석이죠. 그래서 먼저 이제 사이즈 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저는 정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퍼 재질이 이번에 새롭게 나오는 뭐 이제 Quad Flywire라는, 메쉬는 아니지만 굉장히 유연한 소재를 썼기 때문에 신다 보면 좀 늘어납니다. 그리고 얘가 아시는 것처럼 발 길이가 길고 이제 좁게 나오는데, 그나마 국내에 발매한 녀석이 EP 버전이죠. 그래서 발볼이 조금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신다 보면 늘어나기 때문에 초반에 좀 빡빡하다고 해서 반업을 하시기보다는 좀 굉장히 타이트하게 신는 거를 권장하기 때문에 정 사이즈. 그리고 내가 슈퍼칼발, 나는 무조건 발가락이 발끝까지 닿는 걸 너무 좋아해, 무조건 타이트해야 하시는 분은 반다운. 그리고 이제 또 내가 발볼이 좀 너무, 너무 넓다, 난 그리고 이게 말씀드렸던 썰포가 많이 안 들리잖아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뭐 이제 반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심플하게 하려고 하는데 말이 많아, 말이 많아, 말이 길어져. 예. 첫 번째 피팅입니다. 피팅은 이제 처음에는 예전 로즈 같은 shoelace 시스템을 갖고 있어서 혹시나 끊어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었는데, 그런 걱정은 개나 줘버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shoelace 시스템도 굉장히 견고하고 뭐 좋습니다. 간격도 너무 좋고 피팅이 잘 돼요. 다만 얘는 이 올라갈수록 약간 이 나팔꽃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그러니까 발목을 아무리 잠가도 발목이 잠겨지지 않는, 카이리4보다 조금 더 공허함이 느껴질 만큼의 발목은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잘랐으면 어땠을까, 약간 이런 느낌도 들어요. 잘라가지고 조금 더 편하게 만들든가 했으면 어땠을까, 조금 애매모호하다. 그리고 이제 요렇게 막 닿는 분들 있어요. 뛰다 보면 요렇게 닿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은 이 안쪽 여기가 까짐이 좀 있거든요, 신발이. 그런 분들은 아마 많이 처음에 까지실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단점이 있지만 피팅은 어쨌든 좋다. 하지만 발목은 잘 잡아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곳에 가서 보호대를 사라. 아, 예, 또 완벽한 PPL. 예, 그래서 발목 피팅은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역시 이제 쿠션입니다. 쿠션이 할 말이 제일 많죠. 나이키가 얘기했어요. 뭐 인솔 바로 밑에 막이 있는데 막을 없애고 뭐 에어를 넣어서 하여튼 그랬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발바닥 바로 밑에 넣은 이유는 제가 봤을 때 반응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뭔가 쿠션이 물렁하고 이런 것들은 반응성이 좀 떨어지는데, KD12 같은 경우는 그런 반응성에서도 나쁘지 않은, 예, 좋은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또 이제 뒤쪽에는 약간의 줌에어를 하나 더 넣어서 이중 줌에어의 구조를 가지고 있죠. 처음 신었을 때 정말 놀라웠습니다. 진짜 쿠션이 정말 대박이었어요. 너무 물렁해서 대박이었는데 조금 더 풍성했으면 어땠을까? 예, 이런 또 욕심이 듭니다. 예, 사람 마음이란 역시 그런 거겠죠. 왜냐하면 이게 르브론처럼 물리적으로 굉장히 두꺼운 줌에어가 들어가 있으면 그 풍성하고 묵직함이 분명 있거든요. 하지만 이 KD의 12에 들어가 있는 줌에어는 인솔 같은 두께보다 조금 더 두꺼운 줌에어를 넣었기 때문에 발바닥 바로 밑에 있어도 체감은 굉장히 많이 되지만 풍성한 느낌은 아닙니다. 그런 부분에서 조금은 아쉽다는 제가 생각을 하고 있고, 뒤쪽에 들어가 있는 줌에어 인솔을 하나 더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느낌은 오히려 앞쪽 줌에어가 좀 많이 느껴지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아쉽지만 사실 이걸 아쉽다고 하면 또 돌 맞겠죠. 예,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잘 나와서 그냥 한번 좀 욕심을 내본 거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이제 무른 쿠션, 물렁한 쿠션을 좋아하니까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걱정은 에어가 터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사실 지금도 약간은 있어요. 이거는 좀 장시간 신어봐야 되는 거라 그 이후에 어떤 반응이 올지 모르지만, 근데 이제 줌에어처럼 생긴 게 아니고 인솔이다 보니까 아마 터지진 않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쿠션으로 계속적으로 많이 신고 있고, 마지막으로 KD12의 그 접지입니다. 클리어 솔 같은 모습을 갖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360 같이 돌기는 아니지만 뜯어질 만한 약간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실 테스트는 제가 실내 코트에서 많이 했습니다. 아웃 코트에서 많이 못했고 이번에 실내 코트에서 해서 이 돌기가 덜어져 나가거나 내구성에 대한 부분을 뭐 많이 테스트는 안 했지만 아직까지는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전 처음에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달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아웃 코트에 나와서 몇 번 뛰었을 때는 아웃 코트에서도 생각보다 오래 내구성 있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접지 부분에서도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KD가 여지껏 접지가 나쁘다는 제가 얘기는 들어보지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그만큼 항상 중상위권에 위치하고 있고, 이 제품도 KD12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접지만큼은 좀 높은 위치에 있는 신발이 될 것 같습니다. KD12의 뭐 한 줄 평은 역시 또 명기가 돌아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가격이 나쁘지 않고 실물이 훨씬 이쁩니다. 저는 또 퍼스트 컬러가 국내에 검정색인 게 정말 원망스럽습니다. 하여튼 좀 화려한 컬러가 나오고 이쁜 컬러가 나오면 저도 또 한 개를 더 구매할 수 있을 정도로, 그리고 워킹용으로 신어도 뭐 나름대로 스타일도 있고 좋아서 발도 되게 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만족했던 KD10이고, 우리가 또 단점을 얘기해야죠. 예, 비행기가 지나가요. 안녕. 시끄러워, 씨. 예. 단점 뭐냐면 지상고가 약간 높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에어를 좀 풍부하게 넣고 줌에어, 이중의 줌에어 구조를 가져가려면 높이가 당연히 약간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르브론 16처럼 불안한 건 아닌데 그래도 약간 높습니다. 그러니까 코비 신발이 낮게 깔린단 말이죠. 이런 신발을 신다 얘를 신으면 뭔가 이게 치고 나갈 때 좀 불안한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닥에 깔리는 느낌이 아니니까 이렇게 막 쫙쫙쫙쫙. 내가 얼마나 빠른지 코트에서 보신 분들 아시잖아요. 누가 자꾸 토템이라 그래? 씨, 얼마나 열심히 뛰는데. 하여튼 그래서 쫙쫙쫙쫙 나갈 때 그 느낌이 뭔가 약간 불안해. 예. 약간 높거든요. 그래서 가드 포지션에서 굉장히 빠른, 그러니까 1번의 포지션은 글쎄요, 그렇게 만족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상고가 약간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요게 최대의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요 부분이 뭐 호불호가 있고 당연히 저는 뭐 크게 신경 쓰는 부분은 아닌데, 어쨌든 지상고가 낮은 농구화를 선호하시는 가드분들이나 그런 분들에게는 한 번쯤 좀 신어보시면서 고민을 해봐야 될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까지 KD12 예, 농구화 리뷰였고요. 저는 농구화 리뷰어 마스터욱이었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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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네. 아유..